오늘은 시골 단독주택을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매매 금액은 4,500만원에 나와 있고요. 이 주택이 위치한 곳은 경북 의성군 다인면 평림리에 위치해져 있습니다. 이 주택의 총 대지 면적은 150평, 건물은 37평이고요. 본채와 아래채 그리고 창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본채는 방 3개 주거 욕실 형태 구조고요. 아래채는 방 2개 화장실 구조입니다. 아래채는 수리가 완료되어 있는 상태고요. 본채는 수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전기와 수도가 들어와 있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 주택은 정남향으로 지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주택의 구조는 벽돌 구조, 스레이트 지붕으로 되어 있습니다. 건축 사용 승인일은 1920년도에 건축 사용 승인일이 나와 있고요. 본채는 방 3개 주거 욕실 형태 구조고요. 아래채는 방 2개 주거 욕실 형태 구조입니다. 아래채는 수리가 완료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전기 수도가 들어와 있고요. 이 주택은 본채는 정남향으로 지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붕은 수리가 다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 주택에서 다인 면사무소까지 차량으로 약 7분, 서의성 IC까지 차량으로 약 16분 정도 거리 이내 충분히 도착할 수 있습니다. 이 주택이 앉은 곳을 대략적으로 한번 그려보면요. 지금 그리는 이 모양이 위성으로 봤을 때의 경계를 최대한 비슷하게 그린 거고요. 정확한 건 꼭 측량이 필요합니다. 주택은 대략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이 부분이 본채고요. 이 부분이 아래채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창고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기존 마을 안에 위치해져 있기 때문에 마을 안쪽을 싫어하는 분들은 이 물건과 맞지는 않고요. 뭐 그래도 괜찮다, 이 정도는 내가 충분히 감내할 수 있다 하시는 분만 현장을 한번 보시고 주변 환경을 한번 둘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드론 영상으로 이 주택에 앉은 주변 환경을 보여드리고요. 현장으로 내려가서 안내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으로 한번 가보시죠.
네, 매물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제가 도착한 이곳은 경북 의성군 다인면 평림리에 위치해져 있는 주택입니다. 현재 주택은 아무도 살지 않는 공실 상태고요. 이 주택의 총 대지 면적은 150평, 건물은 37평입니다. 주택과 부속사로 지어져 있고 건물의 구조는 벽돌 구조, 지붕은 스레이트 지붕입니다. 하지만 현장에 와보시면 지붕은 새로 개량된 지붕을 얹어 놓았습니다. 건축 사용 승인일은 1920년 사용 승인이 나와 있고요. 주택의 방향은 남향이고 해발 고도는 약 99도 정도 됩니다. 여기는 기존 마을 안에 위치해져 있는 주택입니다. 지금은 사람이 살지 않은 관계로 관리가 엄청 잘 되고 그렇진 않습니다. 현장에 도착했으니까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주택은 지금 바라보는 이 도로를 따라서 진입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주택은 좌측 편 대문, 자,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어요. 앞쪽에 있는 이 대문, 그리고 코너까지, 자, 여기까지가 경계입니다. 뒤쪽으로는 여기까지가 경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택 경계는 좌측편 대문부터 시작했어요. 오른쪽 저 코너까지가 경계입니다. 안쪽을 한번 들어가서 내부도 보여드리고 현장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본채고요. 외부에는 보시면 장독대도 있고요. 수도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텃밭이, 자, 이런 식으로 텃밭이 있습니다. 여기는 창고입니다.
들어오면 바로 거실이고요. 여기는 부엌입니다. 싱크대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조금 많이 낡았습니다. 수리는 하셔야 되겠습니다. 여기가 본채입니다. 여기는 창고 같습니다. 뒤쪽에 또 창고도 있고요. 옛날 집이어서 그런지 뭐 구석구석에 많이 있습니다. 위쪽에 보면 이런 식으로 또 서까래도 있고요. 또 물건도 수납할 수 있게 만들어 놓으셨네요. 여기는 거실이고요. 여기가 안방입니다. 여기는 방인데 지금은 거의 창고로 쓰고 있습니다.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수세식 화장실이고요. 자, 이쪽도 방입니다. 여기는 방 3개, 주거 욕실 형태의 구조네요. 구조는 나쁘진 않습니다. 하지만 수리는 하셔야 된다. 자, 여기는 아래채입니다. 여기는 훨씬 깨끗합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방입니다. 여기는 화장실이고요. 저기 변기가 있습니다. 여기는 수세식 화장실입니다. 여기는 방이고요. 이 방은 수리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용하시면 되겠네요. 이쪽으로 가면 창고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창고입니다.
옛날에는 보시면 소를 키우고 했던 곳입니다. 여물통도 있고요. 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물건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보면 자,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방으로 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쪽으로 또 가시면 여기는 얼크고요. 전체적으로 땅은 상당히 넓은데 빈 공터가 별로 없네요. 만약에 주차를 원하시면 저기 있는 대문을 조금 보수를 해서 개방하시든지 이쪽에 주차를 하시면 가능할 것 같고요. 뭐 시골에는 굳이 그렇게까지 안 해도 가능은 하지만 이 공간을 조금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손이 조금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본체는 내부는 좀 수리만 하시면 이용할 수 있고요. 아래채는 수리가 된 상태에서 바로 이용하시면 되고, 저 이쪽 부분은 싹 걷어내고 이용하시면 뭐 다른 용도, 작업장 이런 용도로 이용하시는 분이면 오히려 괜찮을 것 같습니다. 비 안 맞게 이용하시면 되고요. 작업장이 상당히 괜찮을 것 같네요. 공방이나 이런 용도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